구내염이 아직 안 났어요. 원래 일곱 개였잖아요. 여덟 개가 됐어요. 여덟 개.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약, 약혐주의. 그래서 오늘 결전의 날, 알보칠 구내염 여덟 개 알보칠로 처리하기. 다케다사에서 만드네요. 알보칠 concentrate 액. 이름부터가 집중액이에요. 집중액. 구내염, 입안염 치료제. 이 약을 적신, 면봉 등을 이용해 여러 번 반복하여 발라준다. 사용시 주의사항. 다음과 같은 사람은 이 약을 사용하지 말 것. 이 약 성분에 과민 반응 환자. <laughs> 잠깐만. 과민 반응 환자. 이거 아픈 사람들 바르고 나서 막 아 하지 않아요? 그 사람들 다 과민 반응이니까 이거 다 쓰면 안 되는 건가? 이 그, 그 뜻이 아닌가? <laughs> 그러니까 일단은 발라보라는 건데. 우와. 어? 뭐야 이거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는데요? 보이시죠? 반밖에 안 채워놨네. 좋았어. 응? 냄새는 뭐 아무 냄새 안 나는 것 같은데? 약간 병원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 근데 별로 안 아플 것 같아요 진짜로. 어? 으, 색깔 왜 이래. 이거를 면봉에 찍는다. 바르십시오. 어, 나 진짜 엄청 많다 여기. <laughs> 어, 이거 뭐라고, 이거 뭐라고 긴장되냐? 눈 딱 감고. 어, 너무 징그러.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너무 많은데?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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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, 너, 진짜, 어, 어떡해, 아, 어떡해. 나 진짜, 아, 나 잠깐만, 이거, 아, 이거, 희석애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. 닫자마자 너무 깜짝 놀랐어. 와, 나 진짜 하얗게 됐어요, 하얗게. 어, 아파. 일단은 이거 하면 낫는 거 아니에요. 아, 아, 나 진짜 너무 아파서 못 가겠어. 모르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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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손이 안 가, 미치겠네.
<laughs>
아파하시는 모습을 보니 아프지 마서유.
또 강해. 감사합니다, 문호대 형님. 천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한 번만 대자. 모르겠다. 대려. 어, 됐다. 어? 뭐야? 안 아픈데? 아, 아니다. 어? 딴 데도 됐나? 되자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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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, 아, 따가, 아, 따가, 온다, 온다. 아, 아, 어? 안 아픈데? 아, 아, 너무 아파. 그냥 다 바르고 눈 딱 감고 다 바른 다음에 그냥 한 오 분만 참을게요. 모르겠다. 이씨. 아, 시원해. 아, 이거 무슨 고통인지 알 것 같아요. 응. 어느 정도 고통인지 이제 감지했어. 아니, 어느 정도 고통인지 감지했어. 별거 아니네. 와, 이쪽도 엄청 하얘졌다, 이제. 이제 멀리서도 잘 보이죠? 흰색이 또렷하죠? 뿅. 이제, 아, 근데 계속 아프다. 이거 제대로 발라놓으면은 계속 아프네, 여기가. 이거 약간 치과 고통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치과 고통이랑 신경치료 고통이랑. 난 금강불개, 고통을 모르는 사람. 그냥 꿀 바르는 느낌이랄까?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, 그리고 여기도 톡톡톡. 음... <laughs> 어, 자꾸, 자꾸 왜 어디서 천둥이 치지? 아니, 번개가 윗 잇몸에서 아랫 잇몸으로? 번개가 왜 여기서 치지? 아, 여기가 지금 저기압인가? 탁탁탁.
아니, 아니, 아, 아, 아프지 않아요. 아프진 않은데. 으, 엄청 징그러워. 이건 좀 심하다. 징그러운 참기 챌린지 하실래요? 보여드릴까요? 여러분, 보기 싫으신 분들은 안 보는 게 좋아요. 진짜로. 잠깐 다른 데 보고 계세요. 주변이 다 하얘져요. 거품이 일어나고. 이건 지금 이쪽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인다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와, 진짜 입술이 너무 너무 커졌다. 속상하니까 배그 해야지.